정의한다고 한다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로 살기 전에 내가 먼저 죽어야 된다는 거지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겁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로 사는 것에는 관심이 많지만 내가 죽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 자아, 내 의, 내 자존심 그런 것들은 그대로 둔 채 예수를 믿고 있죠. 때문에 예수를 믿지만 남이 내 감정 건드리는 건 용납 못합니다. 예수를 믿긴 하지만 자존심 상하는 일은 절대로 하려 하지 않지요. 또 예수를 믿지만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일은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자기 부인이자 자기 죽음을 선언하는 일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로 다시 사는 일은 없는 거지요. 그렇다면 내가 죽는다는 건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갈대아 우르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고대 바벨론의 도시 중 하나로 지금은 이라크 남부의 항구 도시인 무그헤이르에 있었다고 성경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이 도시는 이미 4000년 전에 무역이 성행했고 상업이 번성했던 도시였습니다. 당시 인구가 30만 명에 육박했을 만큼 굉장히 번성한 도시였는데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인도양 해안을 따라 항해하는 선단과 또 선원들이 많았고요. 항구 도시의 특성상 유흥과 쾌락이 절정에 달았으며 온갖 미신과 또 우상숭배가 성행했다고 알려져 있죠. 재미있는 것은 이 갈대아 우르라는 지명의 뜻입니다. 우르라는 말은 목마르다, 황폐하다라는 뜻입니다. 곧 겉으로는 무역이 성행하고 상업이 발달한 당시로서는 상당히 부유한 도시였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사람들로 하여금 황폐하게 하고 어딘지 모르게 갈증과 갈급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도시였다는 거예요. 이러한 갈증의 원인에 대해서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곧 갈대아 우르는 우상을 숭배하는 도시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갈증을 느꼈다는 거죠. 하나님 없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추구하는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도 그랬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그녀는 너무나 갈급했습니다. 그 어떤 이에게도 만족을 누리지를 못했지요. 그런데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들은 후에 그 배에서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수가 터져 나온 겁니다. 비로소 그녀는 만족을 누리게 된 거죠.
여러분, 인생의 만족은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부족함이 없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느꼈던 갈증은 하나님을 만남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그에게 요구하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세 가지로부터 떠나라고 하죠. 무엇으로부터 떠나라고 합니까? 첫째로 고향을 떠나라고 합니다. 고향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에레츠라고 하는데 땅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산이 뭐냐면 땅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땅은 생존의 근거고 부의 원천이고 삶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었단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으로부터 떠나라는 거예요. 고향으로부터 떠나라는 말은 내 삶을 안위케 하는 이 유형적 물질적 자산으로부터 떠나라는 거지요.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은 무엇입니까? 이번에 제가 사택 수리를 하면서 그동안 모아놓은 것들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나름대로는 열심히 아껴서 모아놨는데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대략 한 절반 정도는 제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나머지 절반 정도는 버려도 상관없는, 그 중에서는요, 도대체 이건 왜 <laughs> 주워 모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이런 것들도 상당히 쌓아놓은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평생을 열심히 일해서 정말 남부럽지 않은 부자가 되었는데 그걸 써보기도 전에 죽게 된 겁니다. 너무 억울해서 죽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평생 벌은 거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됐는데 너무 억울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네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만 천국에 가져올 수 있도록 내가 허락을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부자가 고민을 하다가 무엇을 천국에 가져갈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트렁크 가방 하나를 딱 꺼내가지고 거기다가 자기가 평생 모은 금덩이, 금괴를요 잔뜩 넣어가지고 아주 낑낑대면서 천국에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천국 문 앞에 있던 문지기가 묻더라는 거지요. 도대체 뭘 그렇게 넣어가지고 오길래 그렇게 힘들게 낑낑대면서 가져오냐 물으니까 이 사람이 아주 자랑스럽게 내가 세상에서 모은 금덩이를 이만큼 내가 넣어가지고 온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지기가 하는 얘기가, 아니 천국에서 도로 포장할 때 쓰는 건 왜 가지고 와? 하더라는 거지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가치를 부여하고 사는 그것조차도 천국에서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내가 움켜쥐고 놓지 못하는 바로 그것조차 내려놓고 그것으로부터 떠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친척을 떠나라고 합니다. 친척이란 쉽게 말해서 관계를 의미합니다. 즉 사람들과의 관계, 어떤 이해관계, 가족, 친족, 친구들, 주위 사람들의 어떤 시선, 태도, 잘못된 전통이나 관습들, 윤리들, 이런 것들로부터 떠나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 온전히 하나님 섬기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 이런 것들로부터 떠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부천에 전도사로 있을 때 저를 도와주시던 교사 선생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이 교사 선생님이 사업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술을 못 끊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동네, 그 지역에서 사업을 하고 그 동네에서 왕성하게 활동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술도 어디서 먹냐면 그 동네에서 잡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집에 돌아오는 골목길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교회 아이들을 <laughs> 만나는 겁니다. 애들이 생각하기를 저 선생님은 교회 선생님인데 우리한테 술 먹지 말아라, 담배 피지 말아라, 성경 공부 시간에 그런 이야기하면서 허구한 날 술에 취해가지고 저렇게 다니니까 이 교회 선생님이 덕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만두지를 못합니다. 누구한테 얘기를 하냐면 자기 부모님한테 <laughs> 얘기를 하는 거죠. 엄마, 아빠, 교회 선생님이 저렇게 술 먹고 다녀? 하고서 얘기를 합니다. 그럼 또 그 엄마 아빠는 가만히 있지 못하고 누구한테 얘기하냐면 교회 목사님, 교회 전도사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저한테. 우리 애가 아무개 선생님 술 먹고 다니는 걸 봤다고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 선생님을 불렀습니다. 선생님, 아직도 술 못 끊으셨습니까? 아이들 가르치는 교사로서 아이들한테 정말 부끄럼 없이 그렇게 사셔야 되는데 애들한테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그런 말할 자격이 있으시겠습니까? 제발 술 좀 끊으세요. 그랬더니 이 선생님 하시는 얘기가, 전도사님은 사회생활 안 해봐서 모른다는 거예요. 사회생활 안 해봐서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사업하는데 술은 필수라는 거지요. 좀 도와달라고, 우리 물건 팔아달라고 부탁하는데 같이 그냥 술 마시고 함께해야 그 사람 마음도 열리고 그 사람 우리 회사 잘 봐줄 거니까. 제가 술 안 먹으면서는 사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도 먹고 살아야지요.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떤 얘기 할 수 있겠어요? 없겠습니까? 다른 이야기는 할 수 없고요. 한마디 했지요. 그럼 교사 직분 내려놓으십시오.
아이들 가르칠 자격 없으니까 교사 직분 내려놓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회사는 누가 경영합니까? 사업은 누가 경영합니까? 세상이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여러분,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회사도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가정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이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운행하여 가시는 거예요. 그걸 믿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인간적인 노력과 방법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잘 될 때가 있으면 망할 때도 있고, 그렇죠? 한 회사를 책임지고 산다는 것은 그 회사에 딸린 식솔들도 또 책임지고 간다는 건데, 이걸 내 능력에 의지하고 내 능력에 의존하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런 기업, 그런 가정, 그런 가문이 되게끔 만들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신문기사에 현대건설과 한국수자원공사 간 로비 때문에 검찰이 조사를 하다가 우성산업개발이라는 토목회사가 개인돈 수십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그 회사 회장을 구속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압수수색을 하다가 수십 장의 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서울의 강서구, 도봉구, 경기도 인근에서 독거노인과 장애우들이 보낸 감사 편지들이 대량으로 발견이 됩니다. 원래는 이분이 돈만 보고 사업을 하다가 회사가 부도났다고 합니다. 부도난 그 충격에 몸도 반신불수가 되고 더 이상 회생할 수 없다는 판결을 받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고 난 다음에 은혜를 받아서 기적적으로 몸도 낫고 회사도 회생이 됐습니다. 그때 이분이 결심을 합니다. 내가 이 기업을 하나님께 맡기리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그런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기업으로 생각을 했지만 내 방법대로 회사를 경영하다 보니까 실패하는구나. 넘어지는구나. 내 능력은 한계가 있구나. 그러니까 능력에 한계가 없이 하나님께 내 기업을 맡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그때부터 어려운 이웃을 돕기 시작했는데 이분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돈이 1년에 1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감동하고 감격해서 편지를 보내고 감사장을 보냈습니다. 그게 발견이 돼가지고 판사도 생각하기를, 아, 이분이 그런 분이 아니구나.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 믿는 분이구나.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분이구나. 수십억 원 횡령했다는 돈도 사실은 다 이웃들을 위해서 쓴 돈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서는 이례적으로 불구속 수사를 명령했다는 기사가 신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가치관, 그것 가지고서 세상과 타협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기업은 술이 없으면 안 된다? 그런 생각도 버려야 됩니다. 회사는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것이고, 직장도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것이고, 모든 것 다 우리의 인생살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거지요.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 관계들, 판단들, 이런 것들로부터 다 떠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안 되는 게 뭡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교회 차량을 구입해서 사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7호차, 8호차라고 붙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머지않은 장래에 1호차, 2호차, 3호차, 4호차, 6호차까지 하나님께서 더 주실 줄 믿고 제가 붙이려고 했는데 믿음 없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분들 시험 들까봐 제가 2호차, 3호차라고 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집사님 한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그럼 1호차는 어디 있나요? 그래서 제가 대답했지요. 우리 교인들 모두가 1호차입니다. 할렐루야. 사실 우리 교회는 동리에서 오시는 분들 별로 없고 정말 원근각처에서 이렇게 오시다 보니까 십시일반으로 함께 오는 경우도 많고, 예? 교회 차량으로 운행하시는 분들도 많거든. 자기 차량 가지고 많은 분들 태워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1호차인 줄 믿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아, 내가 1호차구나 하고서 섬기시면 앞으로 4호차, 5호차, 6호차, 아멘 할 때까지 7호차, 8호차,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전에 제가 황토벽돌로 우리 교회 12평짜리 기도실 하나를 만들었을 때 제가 우리 교우들에게 지나가는 말로 우리 이거 5년만 쓰고 다 헐고 교회 새로 지읍시다 그랬습니다. 그때는 정말 그러려고 제가 한 게 아니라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호기 넘치는 말로 이야기를 한 거지요. 5년만 쓰고 그냥 헐지요 뭐. 그런데 건축하면서 이 황토 기도실을 부수게 되었는데 그때 상낭식 할 때 이 기둥에다가 그 건물을 세운 날짜를 적어놨었습니다. 사인펜으로. 그런데 그 날짜를 확인해 보니까 정확히 5년째 되는 해에 이 건물을 헐게 된 거예요. 5년만 쓰고 헐지요 하는 제 말을 하나님께서 듣고 계셨던 거죠.
여러분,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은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주만 바라볼지라 그 찬양을 부르면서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하나님 귀를 기울이신다 고백하잖아요. 그죠? 내 작은 신음소리조차도 하나님 놓치지 않으시고, 제가 호기롭게 이야기했던 그 지나가는 말 한마디도 하나님 그냥 간과하지 않으시고 다 들어 계셨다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세워주시고 붙여주시고 넘치게 하신단 말이지요. 그런 거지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관계가 어디 있냐 말이지요. 세상적 관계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잖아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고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합니다. 이것은 개인의 본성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물려받은 것들, 외모나 재능이나 유산이나 이런 것들, 이런 모든 아버지 집으로부터 떠나라는 거지. 마이어 목사님의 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으로부터 분리되어 다른 곳에 이식되는 것만큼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이 없다. 쉽게 말해서 어떤 젊은이를 독립시켜서 혼자 살게 하거나 혹은 책임이 있는 자리에 앉혀보라는 거예요. 집에서 부모 밑에서 의존적으로 살았다면 꿈도 꾸지 못했을 그 일을 그 젊은이가 하더라는 거죠. 온갖 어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정말 젖먹던 힘까지 다 짜내는데, 그러면서 그 젊은이가 정말로 귀한 믿음의 일꾼으로 세워져 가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편안하고 안주하는 상황에서 절대로 굳센 믿음, 강철 같은 믿음 생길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리를 옮기시는 거예요. 전혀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외로운 곳으로, 고독한 곳으로, 고난이 있는 곳으로, 어려움이 있는 곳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옮기십니다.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강하게 거절하죠. 아버지 집을 떠나면 죽는 줄 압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막상 떠나보면 생각도 못했던 힘이 생기고 능력이 주어지고 권세가 부어지고 하나님께서 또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신단 말이지요. 이게 믿음의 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로소 우리는 썩어져버릴 구습을 쫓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어 나아갈 필요가 있는 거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는 반드시 따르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 따르냐면 약속이 따릅니다. 약속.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하는 명령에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약속이 있고, 마태복음 19장 29절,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리라 하는 명령에는 그러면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하는 약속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세 가지 약속이 따르잖아요. 너희는 떠나라, 떠나라. 그리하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하는 약속. 우리가 떠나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할 때에 나는 죽는다라는 것은 떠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예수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떠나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부터 떠나야 되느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즉 세상적 자산과 지위, 관계들, 본성들, 습관들, 내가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고 사는 바로 그것들, 그것으로부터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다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비로소 예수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그것이 나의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존심이 무엇입니까? 자기 의는 또 무엇입니까? 내 자아, 내 본성, 그런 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지요? 다 내려놓고 다 떠나서 자기 죽음을 선언하고 이제부터 나는 예수로 산다, 예수로 산다. 할렐루야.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야 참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 아래서 자기 죽음을 선언하면서 나는 떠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